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의 임사무엘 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에스티팜이 되겠고요. 코드 번호는 이삼칠육구공입니다. 현재 시각, 어, 이월 오일 두 시 사십구 분을 지나고 있는 시점인데요. 일단 에스티팜, 음, 오늘도 리뷰를 하게 될 것 같고요. 어, 전일에 이어서 전일에 이제 변곡점은 발생이 되었고, 그 다음에, 어, 변수는 이제 지수가 될 것 같은데, 어, 아무래도 지수를 상당히 잘 따라가는 게 에스티팜이다 보니까 여태껏 보여준 움직임을 보게 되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결국엔 지수가 또 받쳐줘야 되고, 개별적으로는 뭐 모멘텀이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엠알엔에이, 어, 관련해서 어떻게 움직여줄 것인가, 어, 이게 좀 핵심이 되겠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제 에스티팜의 김경진 대표님께서 이제 인터뷰한 내용을 가져와서 그때 핵심은 그거였죠. 어, 전반적으로 엠알엔에이 백신 위탁 생산 컨소시엄을 정부에서, 어, 조금, 음, 힘을 모아서 만들어주고, 그거에 따른 뭐 한미약품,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어, 백신 원료 효소를 생산하고, 그 다음에 에스티팜이 백신 원액을 생산하고, 그 다음에 녹십자가 백신 충전이나 포장을 하고, 그 다음에 콜드체인으로 용마로지스가 등 이런 물류업체들이 운송을 해주고, 약간 이런 거를 보여줘야 된다. 그래서 저는 상당히, 그러니까 예전에 생각했던 거는 제가 뭐 제약바이오 업계에 있지 않다 보니까, 근데 물론 어떤 시스템으로 돌아갈지는 대충 유추해 볼 수는 있는데, 그래도 약간 경쟁자로 생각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따져보니까 이 업계가, 어, 협업을 해야 되는, 음, 협업을 해야 되는 단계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그거를 어떻게 해줄 것인가, 그걸 좀 지켜봐, 협업을 해야 결국에는 한 단계, 어, 개별적인 기업들로만, 개별 기업들이 가진 기술력만 가지고는 지금 안 된다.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 제가 최근에 뭐 빅히트라는 종목을 이제 리뷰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데, 빅히트라는 기업이 실질적으로 상장 전에는 네이버, 뭐 카카오 이런 기업들과 경쟁을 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그, 그리고 뭐 에스엠, 뭐 와이지, 그 다음에 지와이피, 어, 뭐 이런 기업들이랑은 훨씬 크죠. 몸집이 이제. 예, 훨씬 큰데, 어쨌든 경쟁으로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같이 협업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협업을 하고 또 와이지, 아, 와이지랑도 협업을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지금 에스티팜이 얘기하는 것도 약간 그런 관점이라고 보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관점에서 에스티팜도 정부에 나서, 정부가 나서서 같이 컨소시엄도 구성하고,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뭐 모더나에서 만약에 엠알엔에이를 수주를 받는다라고 하면은 어, 여러 기업들이 힘을 합쳐 같이 어, 해 나가자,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거든요, 지금. 그래서 상당히 의미 있는 인터뷰 내용이었고, 그때 한 이, 이, 삼 일 전에 제가 아마 인터뷰 한 내용을 읽어드렸죠. 네, 읽어드렸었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 조금 시간적인 요소는 걸리겠지만 아무튼 주가적인 흐름에 있어서는 상당히 뭐 나쁘진 않아요. 예, 뭐 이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나쁘지 않다, 절대. 예, 매도보다는 매수세가 더 강하다라고 느껴지고 있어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요. 그리고 오늘도 장중에 조금 슈팅을 살짝 주긴 했죠. 슈팅을 주긴 했는데 작아서 뭐 그렇게 의미 있는 수치라고 보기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 어쨌든 뭐 지수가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저도. 예, 지수를 예측한다는 것 자체가 거의 신의 영역이라서, 예, 예측은 할 수 있지만 생각대로 잘 맞아떨어지진 않죠. 예, 맞아떨어지진 않는데 어쨌든 에스티팜을 봤을 때는 지수가 조금이라도 올라가주면 같이 따라 움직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일봉상에서 보든 육십 분 봉상에서 보든 저항 구간이라고 판단해 볼 만한 가격대는 다 돌파가 나왔죠. 예, 다 돌파도 나왔고 열 번에 걸쳐서 돌파 시도가 나왔고 열 번째, 어, 돌파가 제대로 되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는 개인적으로는 매수 관점이 맞아요. 예, 매수 관점이 맞는데, 어, 다만 돌파된 구간들을 확실하게 여기 이 위에서 놀아주는 게 가장 이쁜 그림이고, 그리고 직전에 이 직전 고점을 넘어주는, 넘어서는 움직임을 보여줘야 되겠죠. 지금 시점에서는요. 예, 지금 시점에서는 그 정도만 바라보고 있어요. 예, 그 정도만 바라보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그러다가 돌파해준다라고 하면은 또 직전 매물대나 아니면 그 다음 매물대까지도 열어두면서 지켜볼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주봉을 본다라고 하면은 오늘 뭐 특별히 움직임 없이 딱 이 정도로만 완성이 되더라도 어, 야, 이날이 한 이 주 전에 보였던 주가 움직임을 보게 되면은 망치형 캔들이 발생이 되었고, 그 다음 주에, 지난주에 이제 음봉이, 이렇게 음봉이 발생이 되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지금 또 그 음봉을 또 감싸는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주봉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매수 강세입니다. 그리고 이십일선 정도를 이탈하지도 않았어요. 네, 이탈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이 힘, 이 주가가 보여주려는 움직임, 움직임을 이제 월봉이나 주봉으로 보도 상관없어요. 없어요. 뭐 매도세는 올라갈 때마다 발생은 되죠. 예, 발생은 되는데 어쨌든 주가가 이 음봉이 발생이 되더라도 그 위에서 놀아주려고 하는 거는 상당히 칭찬해 볼 만하죠. 예, 칭찬한 건 매수 쪽이 더 강하다 보니까, 예, 그거는 상당히 칭찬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한번 주봉 관점에서는 딱 뭐 크게 욕심 부릴 거 없이 딱 이 정도로만 완성돼도 괜찮습니다. 예, 아니면은, 어, 주봉 관점에서 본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욕심을 내본다라고 하면은, 어, 이 정도, 예, 이 직전에 직전 저점, 직전 저점 매물대에 의해서 이만 삼천구백 원 정도 이상, 예, 이만, 아니, 구만 사천, 구만 사천 원 정도 이상에서만 마감되더라도 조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겠죠. 예, 구만 사천 원 이상에서만 마감되더라도요. 네, 그렇다고 하면은 다음 주 주봉을 보면서 트레이딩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관점을 한번 지켜보실 필요는 있어 보여요. 예, 그리고, 어, 일봉 관점에서는 쌍바닥이 나와주느냐, 예, 쌍바닥이 나와주느냐에 대한 관점이 맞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 어, 에스티팜에 대해서 리뷰를 마치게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성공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요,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요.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갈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어, 클릭하시게 되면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화면 가운데 라이브로 깜빡깜빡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네, 그 밑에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어, 클릭하시게 되면 매일매일 저희 소장님께서 댓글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일월 이십구일, 일월 이십팔일, 그리고 오늘까지, 어, 계속해서 매일매일 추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월 첫째 주 일월, 이월 일일, 아니, 오늘 추천 종목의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곱 시 사십구 분부터 댓글 리딩에 들어가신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주말 사이에 있었던 미증시에 대한 설명부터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까지 댓글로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홉 시가 되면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되는데요. 어, 종목명, 매수가, 일 차 목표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 코이즈 그리고 드래곤플라이가, 아, 추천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드래곤플라이 같은 경우에 현재가 삼천이백이십 원 기준 매수, 그 다음에 일 차 목표가 삼천삼백십 원, 손절가 삼천팔십 원으로 이제 대응합니다. 이렇게, 어, 목표가와 손절가가 명확하게, 어, 제시가 됩니다. 그랬을 때 주가가 상승하게 되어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목표가에 도달했다고 댓글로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하락하면 하락하게 되었다고 손절에 대한 리딩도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무료 추천 종목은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공개되어 있는 댓글 리딩이기 때문에 네, 홈페이지에 오셔서, 어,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음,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